야, 관장.
좀 조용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치입니다. 네, 이번에는 어, 광장에 광장에서 막 음, 미로에서 헬기장 헬기장을 있는가에 헬기장을 찾아보러 갈 건데요. 헬기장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네, 먼저 친구분을 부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제 팬들한테
네, 둘 다가
가보죠, 가보죠.
오키도키 좀비가 되어 간다.
뿔.
잠시만요, 기다려. 뱃.
어? 주워왔다고?
네, 미로 진짜 엄청 어렵습니다.
여기 맞잖아. 두 칸에서.
요루를 우리가 주워왔다고 그랬어?
좀 조용히 해봐.
어? 그게 무슨 소리지?
네, 지금 제가 좀 렉이 좀 걸리군요.
우리 아빠가 우리가 진짜 엄마 아빠가 아니야? 그럼? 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갑 어디 갔어? 지갑? 이거 봐봐, 이거 이, 이 사진 봐봐.
어디 보자, 이쪽.
이거는 엄마가 널 처음 낳았을 때 병실에서 찍은 거야. 보여? 어, 그래.
소리 좀 줄여.
아, 잠시만요.
네, 여러분. 자, 여기서 밑으로 가야 되나? 아, 바로 앞으로 갔다가 기억이 좀,
가, 가시죠.
아, 이쪽이었나? 네, 이쪽으로 가서
응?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갈까 한 다음에, 아, 얘 도둑이 있네.
가방 아니야? 이거 버렸잖아. 어? 아, 그런데 딸은 아, 브랜드 있는 거나 그런 거 아니면 절대 가방 이런 거 막 안 멜 텐데. 그냥 샀다가 뻥칠까?
어,
주웠다고 하면 완전 화낼 텐데, 우리 요루가. 일단은 주웠다고 말하지 말고 가져가 봐야겠다, 집에.
이쪽으로 갔다가
그치? 근데 그 내가 퇴근길에 그 좀 낡아 보이지만 약간 새 가방 같은 거 주워, 주워, 주웠거든?
어,
아마도 그걸 들은 것 같아. 그런데 요루가 낡은 걸 엄청 싫어하잖아, 그치? 그래서 내가 그 가방을 초등학교 올라갈
자, 여기서
그냥 가죠.
때 새 가방이다 생각을 했거든?
아, 아니다. 그냥 여기서 다시 가야 되겠군요.
근데 요루가 왠지 눈치채면 난리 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여기 아니에요?
어? 큰일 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아까 여보랑 나랑 요루 샀어.
다시 처음부터 가야 되겠군요. 네, 여기서 바로 밑으로.
그냥 주자. 그냥 새 거 사주자.
아,
이러면서. 응.
그래서
그럼 뭐야?
아유.
어?
그럼 나는 왜 토끼귀가 있는 거예요? 엄마 아빠랑 닮은 게 하나도 없잖아요.
어,
아, 그거는 요리야 그 숙여봐.
아,
아, 이쪽이군요.
어, 그거 토끼 머리띠야.
이쪽으로 쭉 가서,
어, 어.
너는 토끼가 아니야.
너 토끼가 아니란다. 너 토끼 머리띠란다.
뭐야?
이거 빼면 된단다. <laughs>
왜 그런 거야?
어, 어, 어.
이쪽 아닌가요?
엄마 아빠 의심해서 미안해요.
아, 그치? 아, 가방을 주워왔다는 소리를 또 어떻게 널 주워왔다는 소리 듣니?
<laughs>
헤헤헤. 야, 집에 가자.
아.
아이,
네.
보자.
가자.
자, 이쪽으로 갔다가
네.
아, 집에 다 왔다. 우리가 들어가자.
야, 이거 얼마나 가야 되냐.
가출하려고 했어?
엄청 많이 가야 돼.
아, 진짜 엄마 아빠 찾아보는
네, 꽤, 꽤 좀 어려워진 요즘 안 가서
엄마 아빠 또 이기는
<laughs>
헤헤헤.
음.
우리야, 그러면 새 가방 안 사주는 거다.
어디로 가야 된단 말인가.
뒤진다.
네. 네?
어, 어.
아, 그건 좀.
에, 아, 그냥 집에 자.
난 때문일 수가 있다.
우리도 자.
어, 됐다, 왔다.
안녕히 주무세요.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좀
아. 가능하다.
아휴.
학교에 못 이룬 데가 있어.
자, 토끼야.
미로야.
학교에 어떻게 미로가 있냐.
있잖아. 오늘 내가 엄마를 의심했지 뭐야?
옥상. 메이즈러너.
아, 아, 목마르다. 물 먹고 올게, 토끼야. 기다려.
어디냐고.
곡행아.
음, 물 먹고 자야지.
여보,
어.
그래도 다행이에요. 토끼 인형도 새거 아니잖아. 이제 좋은 거잖아.
아, 그렇지. 내가 주워왔지. 아, 다행이야, 진짜.
아휴,
그것도 나 익은 거인 거 알면 너희가 어떻게 할지 모르, 몰라. 새 거 좋아하는 애라서. 토끼 인형은 내가.
난리 날걸.
이쪽으로 갔다가 또. 네, 길을 좀 찾았군요. 네, 여기서 바로 옆으로 가야 됩니다.
응? 여긴데? 오, 네가 길을 찾는 게 아니지. 니 빨리 좀. 아.
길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내비게이션.
네, 일단 빠르게, 어, 빠르게 볼 수도 없고 지금 좀, 네, 일단 가죠 그냥.
아,
네, 여기로 갔다가 바로 저 옆으로, 저 옆에 있는 길로 바로 가야 됩니다.
아 그때 왔었죠. 어, 여긴데. 자. 아, 진짜. 어우, 이거 컨트롤이 잘 안 되네.
진짜
식사 자료 지적해요.
그,
궁금하면 계속 보세요.
여기 아니야? 어?
이렇게 쓰고.
이쪽으로 갔다가 바로 옆으로 가야 되는데, 네, 이쪽입니다.
뭐죠, 이거?
이쪽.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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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왜 이렇게 난리여.
이거 제 동생이 유튜브 보는 거여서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왜, 왜, 왜? 배고파? 아까 먹었잖아.
아니야, 이제 저녁 먹을 때라고.
아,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
네, 지금 길에 헤매고 있습니다.
그래, 엄마가 오늘 장을 안 봐서.
어?
장을 안 봤어, 엄마가.
엄마가 그러니까 살이 찌지.
뭐라고? 오늘 먹을 게 요거! 이 맛있는 불닭볶음면!
그거 매워.
맛있다, 해, 빨리.
맛있어.
빈지노가 있고,
맛있지?
어어.
근데
네, 바로 옆으로 가야 됩니다.
음,
읽기도 귀찮고, 아, 아니지. 예, 이쪽으로 바로 가야 됩니다. 밑으로 갔다가 또 이렇게.
아, 어, 처음 와보는데?
네,
아니네. 같이 가요.
이쪽으로. 아, 정말 짜증나는, 짜증나군요.
여기 맞나?
네, 여기서 이 밑, 이 바로 위로 갑니다. 네, 저희 비밀길을 찾았습니다. 드디어 비밀길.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자, 여기 있습니다. 헬기장. 아, 헬리콥터는 없고 그냥 헬기장만 찾으면 됩니다. 죄송하지만 헬기는 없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저기. 제, 이 계단을 올라가면 헬기장이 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
자, 옆으로 서시고요. 자, 님. 자, 여기, 자, 여기서 사진을 찍도록 하죠.
어, 하나,
스크린샷이 저장되었습니다. 자, 진짜
됐다.
이렇게
아주 진짜 힘, 힘들고 힘, 힘든 험하고 험한 길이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어떻게, 여기는
자, 여러분, 죄송하지만 여기서는 어썸피스 사무실로 갈 수 없다는 말을 아시나요? 가시려면 또다시 돌아서 가야 되는 말이 있어.
가려면
네, 여러분, 여기 이게 한계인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가지 말아요.
다음에 찾아보겠습니다.